결국 두한인데 죽었네 죽었어. 아두환이가 온다고 말을 해줘야지 마치 게임아. 아 설마 또야한 게 두안이었어? 아자 두안이는 바보거든. 뺑뺑이 돌면 못 잡아나. 어, 머리 좋은데? 이 바보 두안아, 난 간다. 두안이한테 맞는 게 바보지 맞지? 저렇게 궁뜬 자식한테 어떻게 맞냐? 근데 그건 그렇고 길은 어디냐? 아, 여기가 길이구나. It's like the only w 어, 안오네두 아니? 여유롭게 가자. 음, <laughs> 레라. <Umbrella. 웃음> 웃고 있는거 봐. 죽어 씨야 큰일 났다. 내 물약이 없거든. <laughs> 아, 물약 좀 주면 안 되냐? 아, 제발 나 나타나면 안 돼. 제발, 제발. <laughs> 아시 봐. 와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있네 물약? 미안하다 야 물약이 있었다 오노 oh, no. 아이고, 댕댕이들 응. 때문에 또또 또 죽을 뻔했네. 씨. 야, 나 진짜 나오지 마. 댕댕이 너무 무빙 빠르단 말이야. 아이고, 좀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후원 잠깐만 있어봐요 아이고 후원 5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띵곡이다 진짜. 그 중곡 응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또 띵곡 들었네. Hang on,

이렇게 하수구를 가? 와, 신박하게 가네 하수구를 어 뭐야 어 뭐야 아쟨또왜 나오는데 오아씨 오! 뭐야 뭐야 어? 두, 두이 형님 안잡아 이번에?

your eyes hold still hmm? not infected With the... Sherry where's sherry Sherry Sherry's fine do you know Sherry it's an impressive display of strength what happened to her we have to assess the situation. Who are you? I'm Claire. I didn't foresee this. Excuse me. Where is she? Hello? What? Where oh, Annette. Tell me, what happened to William? I don't know. Who's, who is that? The creature responsible for this. Can you help me find Sherry? Seems to be evolving much faster than expected. Where are you going? Look, I don't have time to play twenty questions. Everything's under control. I need to find Sherry. My daughter is not your concern. Where did Sherry go? 역시, 딸이었네, 맞지?

ジンベ、シニタエティワシャリ <laughs> <laughs> <laughs>

you 어뭐 제어실에 탱이 있었네 아지선 <목소리> 신아우나도 아이고 띵고프어, 사 감사, 감사합니다. 북두의 건더 한때 만화나 애니는 안 보고 만화책만 봤었는데 막장이자 막장 스토리가. <laughs> 주제가 사랑이었어, 야, 그게 사, 아, 그렇지, 그래, 그래, 유리아였나? 원래 유리아 찾으러 가는 내용이었는데 생각해 니까 사랑 내용이었지. 그래, 그래, 사랑 내용이 맞다야 생각해 보니까. 세제트 예쁜가? 이거 잠금 해제의 달인 봤지? 네, 해제의 달입니다. 달인이라, 달인이라 불러줘. 오늘부터 생활의 달인 나와도 되겠네. 나맵이어두 I'll d 이 있어도 보이질 않는다. so p o 나 s o n e d I'm not going to be so. I'm not g 조 i 이 Sherry? Why didn't you stay in the house? It was safe there. Hey, Sherry! Uh, Those things were everywhere and you should have called the police. That's what we taught you. Uh, I did, but nobody came and you didn't answer your phone, so... Sherry... Uh, I don't have time for this. Uh, uh, <웃음> <웃음> Sherry! Sherry, I'm coming! Hold on, Sherry. I'll be right there. 아이고, 이 퍼즐 이거만 똑같나? 어, 이거 좀 바뀐 거 같은데? 나이트 위치는 거기 아니라고? 룩이 나이트 옆에 서 있지만 퀸을 바라보고 있진 않아. 킹은 퀸 옆에 서 있지 않고, 아이고, 이건 또 뭐냐? 킹은 퀸 옆에 서 있지 않고, 나이트를 바라보면 맨 끝에 있어. 나이트봐 맨 끝에 나이트도 그맨 끝이란 말이네. 그러면 나이트는 일단 맨 끝이다 맞지? 룩이 그럼 가운데겠고. 어 나이트 마킹이 틀렸다던데? 그럼 여기가 나이트 위치인가? 그렇, 그렇겠네, 맞지? 폰은 저 위치가 맞으니까. 근데 이게 룩 맞지? 맞지, 이게? 폰 아니냐, 근데 얘 이름이? 비숍이구나, 그래. 그래, 그런 것 같았다. 일단 여기가 킹이고, 맞지? 그럼 여기가 비숍이고 여기가 퀸이고 아예 안안 챙길 거야 여기가 퀸이고 여기가 루키우면 끝이겠네 오케이 퍼즐은 풀었다 이제 구하기만 하면 된다.